안녕하십니까. YBC뉴스 이지혜입니다. 지난 7월 25일 경기도가 사회복지법인 에바다복지회의 임원 전원에 대한 직무집행정지 및 해임 명령을 내렸는데요. 이에 대해 에바다복지회는 기자회견을 열고 경기도와 평택시가 다른 복지법인들과의 형평성 문제는 물론 법 시행과 관련해 행정지도 책임은 철저히 외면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3일 오후 2시 경기도의회 브리핑실. 사회복지법인 에바다복지회는 경기도의회 브리핑룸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경기도와 평택시가 나서 추진한 복지회 이사 해임안에 대해 반대한다며 유감을 표시했습니다. 에바다복지회는 이 같은 해임안에 대해 경기도와 평택시가 자체 책임을 방기한 경우라며 일명 도가니법의 악용을 우려해 의회에서의 특별법 제정을 제기, 통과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비리를 막기 위해 도입한 도가니법을 악용하여 오히려 비리를 은폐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을 사면서까지 그동안 에바다 복지관 운영에 있어 부정과 비리를 척결 쇄신하려는 에바다 복지회 이사의 모든 노력들을 무산시켜버렸다. 또한 이로 인하여 에바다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묵묵히 자신의 책무를 다하고 있는 다수의 직원들까지도 함께 비난을 받을 우려마저 발생했다.
경기도와 평택시는 에바다복지회가 일명 도가니법으로 불리는 외부 추천 이사제를 지키지 않았다고 판단해 11명의 이사 전원에 대해 직무집행 정지 및 해임 명령을 내린 바 있습니다. 이에 에바다복지회는 비리를 막기 위해 도입된 도가니법을 악용해 장애인의 인권과 시설 민주화의 상징인 에바다복지회 죽이기를 시도하는 그 어떤 세력과도 단호하게 대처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비겁함의 극치라고 봐지는데, 경기도가 평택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더 적극적인 행정 지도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 말하지 않으면서 오로지 내부 고발자들이기 때문에 에바다만 할 수밖에 없다. 이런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혹에 대해 경기도는 국민권익위원회에 접수된 민원을 규정에 따라 처리했으며 동일한 법 적용을 통해 다른 복지법인도 행정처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에바다복지회는 특별법 제정을 제기하고 4일에는 평택시의회 앞에서 김기성 운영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1인 시위를 여는 등 단호히 대처해 나갈 계획이라고 강조함에 따라 복지관 운영을 둘러싼 혼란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5월 에바다복지관의 일부 직원들이 장애인 후원금 등을 인건비에 사용하면서 복지회와 복지관 노조가 대립했고, 이어 지난 8월에는 상급자의 성희롱 사건을 형사고발하면서 내부 문제들이 외부로 알려지게 됐는데요. 하지만 해임명령 결정으로 그동안 비리 혐의로 징계를 받게 된 에바다복지관 일부 직원들의 복귀가 예정돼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생생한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는 YBC뉴스 카메라 리포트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